딩모니의 오디오 극장에 잘 오셨습니다. 어서 들어오시죠. 안녕하세요, 딩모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몰디브의 이야기를 해볼게요. 네, 몰디브 신혼여행지로 뭐 비싸긴 하지만 많이 가는 곳이죠. 근데 여러분, 뭔가 몰디브는요, 약간 발리나 혹은 코타키나발루처럼 어느 국가에 속해 있는 도시가 아닐까 싶은 이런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몰디브는 엄연히 나라입니다. 대통령제를 하고 있는 독립적인 국가, 몰디브 공화국이에요. 자, 그런데요, 최근 이 몰디브가 중국이랑 굉장히 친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희한한 게 몰디브는 인도 바로 밑에 붙어있는 섬나라거든요. 그래서 친해져도 사실상 인도랑 친해져야 될 것 같은데 왜 갑자기 중국과 몰디브가 친해지고 있는 걸까요? 또 이는 어떠한 문제를 불러올까요? 오늘 끝까지 함께 하셔서 몰디브는 어떤 나라인지, 또 어떤 역사를 갖고 있는지, 그리고 중국과는 무슨 관계인지 알아가 보도록 하시죠. 바로 시작합니다. 네, 먼저 본격적인 이야기를 하기 전에 몰디브가 어떤 나라인지 또 알아가 봐야겠죠. 나라의 이름 몰디브 공화국이고요. 수도는 말레라는 곳이고 인구는 한 삼십구만 명 정도 되는 나라예요. 우리나라 강원도 태백시 정도가 되는 뭐 그렇게 크지 않은 나라의 크기를 갖고 있습니다. 어, 인도 밑에 위치한 섬나라고 총 천백구십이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국가예요. 그리고 이 섬 중에 약 백여 개의 섬에 고급 리조트가 건설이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몰디브는 세계에서 가장 관광 서비스업 비중이 높은 나라예요. 한마디로 정말 관광으로 먹고 사는 나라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지디피의 삼십칠 퍼센트가 관광업에서 나오고 있어요. 뭐 작년 이천이십삼 년 몰디브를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은 총 백만 명을 넘었는데요. 특히 러시아 사람들이나 인도 사람들, 최근에는 중국 사람들도 몰디브에 여행을 많이 가고 있어요. 뭐 우리나라 분들은 총 삼만 오천 명 정도 몰디브로 매년 여행을 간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몰디브라는 나라를 정리를 해보면 인도 밑에 있는 섬나라고 관광업으로 먹고 사는 나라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중국과 몰디브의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이 몰디브가 중국이랑 친해지기 시작한 계기는 몰디브의 현 대통령 모하메드 무이주라는 대통령 때문이었어요. 대표적으로 이 대통령은 친중, 이 중국과 친하게 지내는 정책들과 또 정치를 하고 있는 또 그런 대통령이십니다. 그래서 모하메드 대통령이 딱 몰디브 지도자에 당선이 됐을 때 보통 어느 나라를 제일 먼저 방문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행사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바이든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에 당선이 됐을 때 우리나라를 일본보다 먼저 와서 뭐 일본이 되게 자존심 상해했던 뭐 그런 일도 있었잖아요. 근데 역대 몰디브 대통령들은 항상 인도를 제일 먼저 갔었는데 이 모하메드 대통령은 중국을 제일 먼저 갔습니다.
아예 대놓고 뭐 이제 우리 몰디브는 중국이랑 더 친하게 지내겠습니다 라고 밝힌 거예요. 그럼 도대체 왜 몰디브가 갑자기 중국이랑 친해졌냐? 왜냐하면 중국이 몰디브한테 돈을 좀 많이 빌려줬거든요. 전형적인 중국의 수법이긴 하죠. 돈 많이 빌려주고 친하게 지내는. 어, 지금 몰디브가 중국에게 빚진 돈은 약 십삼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은 일조 칠천억 원 정도가 되는 엄청난 돈이에요. 그러니까 몰디브는 사실 중국에게 많은 빚을 지고 있어서 뭐 어떻게 보면 친해질 수밖에 없는 또 관계이긴 합니다. 돈을 빌려준 사람인데 막 무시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 대통령마저 친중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중국과 몰디브의 관계는 뭐 계속 가까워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어요. 근데 요즘 중국의 경제가 예전처럼 그렇게 잘 나가지 않는다는 게 아주 큰 문제입니다. 만약에 중국이 이 몰디브한테 빌려줬던 엄청난 돈, 그거 갑자기 몰디브한테 내놔, 돌려줘 라고 한다면 몰디브는 진짜 순식간에 뭐 경제가 휘청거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몰디브가 사실 중국이 아니라 인도랑 계속 친하게 지냈었으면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뭐 실제로도 몰디브랑 인도는 굉장히 가까운 사이였어요. 일단 뭐 몰디브를 방문하는 관광객들 중에서 인도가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커요. 뭐 단일 국가 기준으로 하면 러시아가 몰디브를 제일 많이 가고요. 그 다음이 이제 인도거든요. 한 십일만 명 정도. 그리고 몰디브에는 심지어 인도의 군인들도 있어요. 한 칠십여 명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왜냐하면 인도가 그 몰디브의 대공방어, 하늘을 지켜주는 이거를 군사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몰디브랑 인도는 뭐 경제적, 군사적으로도 꽤나 가까운 사이예요. 자, 그런데 최근 몰디브와 인도의 사이가 틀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원래는 친했는데 조금씩 서로를 싫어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더라고요. 그 계기는 인도의 총리죠. 모디 총리 때문입니다. 어, 인도의 모디 총리는 몰디브가 이렇게 중국과 친해지는 게 꼴보기가 싫었는지 최근 갑자기 에스엔에스에 인도의 해변가 같은 데를 이 모디 총리가 직접 걸으면서 우리 인도의 해변가로 관광객 여러분 많이 놀러 오세요 라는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자, 근데 이 게시물을 보고 몰디브 사람들이 굉장히 기분이 나쁜 거예요. 특히 그냥 일반인들이 아니라 몰디브의 한 차관급 공무원들이 야, 모디 총리 저 사람이 우리 몰디브 관광객 뺏으려고 저렇게 한 거다. 이 모디 총리 광대 같은 사람아. 이렇게 욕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또 인도에서도 난리가 났죠. 아니, 우리 인도 총리를 욕해? 이제 몰디브 다시 난가. 너는 끝이야. 이렇게 보이콧 몰디브라는 슬로건까지 퍼질 정도로 인도와 몰디브의 사이가 굉장히 멀어지고 있어요. 물론 몰디브 정부는 공식적으로 그 논란의 메시지를 날린 공무원들을 뭐 다 자르면서 절대 이건 몰디브의 공식 입장이 아닙니다 라고 선은 긋고 있는데, 글쎄요, 몰디브가 인도와의 관계를 좀 정리하고 빚을 진 중국과 계속 친해지려는 의도는 분명한 것 같아요.
과연 몰디브의 미래 어떻게 될까요? 중국과 계속해서 친해지려고 할까요? 아니면 오래된 친구 인도와 관계를 회복하려고 할까요? 지금까지 세계에서 가장 관광업 비중이 높은 나라 몰디브의 이야기였습니다. 끝! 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몰디브의 이야기 알아봤는데요. 잠시 몰디브의 역사도 제가 짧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원래 몰디브는 기원전 일 세기부터 사람들이 살았었다고 하고요. 잠시 불교를 믿는 순간도 있었지만 십이 세기부터 이슬람교가 몰디브에 퍼져서 지금도 몰디브는 이슬람교를 국가의 종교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꽤나 보수적인 국가 중에 하나예요. 이후 십육 세기 유럽의 침략을 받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포르투갈의 식민 지배를 받다가 영국의 식민 지배를 거쳐서 천구백육십오 년 몰디브가 완전히 독립을 해요. 꽤 오랜 세월 동안 영국의 지배를 받았기 때문에 국민들 대부분이 영어를 잘한다고 합니다. 어, 오늘 제가 가장 신기했던 거는 일단 몰디브가 독립적인 국가였다라는 사실도 좀 신기했고요. 또 몰디브가 인도 밑에 붙어있는 섬나라라는 점도 새롭게 알게 됐어요. 여러분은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어떤 걸 알게 되셨나요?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랜만에 또 여러분이 남겨주신 댓글 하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 뿌꾸비비님이 남겨주셨습니다. 이렇게 남겨주셨네요. 반년 만에 돌아와서 다시 처음부터 들으려고요. 와우, 오랜만에 와주셨군요. 네, 감사합니다. 어, 제가 이 팟캐스트 채널을 오픈한 지도 새삼 오래된 것 같아요. 뭐 다양한 이야기들, 조금 신기한 이야기들 많이 들려드리려고 노력을 했었는데요. 여러분이 또 재밌게 들어주셔서 항상 감사할 따름입니다. 어, 그리고 제가 최근에 또 유튜브 쇼츠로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뭐 국기의 이야기들 혹은 도시의 이야기들 영상으로 만들어서 또 업로드도 하고 있거든요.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제 유튜브 채널에도 와주셔서 구독과 댓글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에 딩모니라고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더 재미난 이야기로 내일 여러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